로이체 2채널 멀티미디어 RGB 레인보우 LED 게이밍 사운드바 스피커는 화려한 RGB 레인보우 LED 효과로 게이밍 환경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합니다. 공간 절약형 디자인으로 책상 위에 깔끔하게 배치할 수 있으며 두 채널 스테레오 사운드로 좌우 균형 잡힌 음향을 제공합니다. USB 전원 공급 방식으로 설치가 간편하고 직관적인 볼륨 다이얼로 빠른 조절이 가능합니다. 사용 후기는 깔끔한 디자인과 RGB LED 효과가 돋보이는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는 긍정적인 반응이 많아 기본적인 사운드와 감성적인 RGB 효과를 원하는 소비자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PLANTIUM 스피커 SP-5006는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여러 장점이 있습니다. 첫째, 두 채널 스테레오 사운드로 풍부한 음질을 제공합니다. 둘째, USB 전원 공급 방식으로 별도의 어댑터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셋째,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공간을 절약하며 심플한 블랙 색상은 어떤 환경에도 잘 어울립니다. 넷째, 볼륨 조절 다이얼이 있어 손쉽게 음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구매자들은 가성비 짱, 과 디자인이 세련되다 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일상적인 사용에 적합하다고 추천합니다. 이 스피커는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여 가성비 좋은 스피커를 찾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브리츠 BA-R9 USB 사운드바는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슬림한 형태는 데스크 환경에 완벽하게 어울리며 USB 전원 방식으로 설치가 간편합니다. 중저음이 강조된 사운드는 영화와 음악 감상 시 생동감을 더해줍니다. 사용자는 음량 조절이 직관적이고 LED 상태 표시 등으로 전원 확인이 용이하다고 호평합니다. 내돈내산이라며 만족감을 표현한 리뷰도 많아 이 제품은 효율적인 오디오 솔루션을 찾는 소비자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합니다. 브리츠 2채널 사운드바 PC용 스피커는 뛰어난 음질과 사용 편의성을 자랑합니다. USB 전원 방식으로 별도의 어댑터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설치가 쉽습니다. 특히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해 영화, 음악, 게임 감상 시 몰입도를 높여줍니다. 사용자들은 음질이 깔끔하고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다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 좋은 선택으로 컴퓨터 스피커를 찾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